안녕하세요. 옥탑방 고우입니다. 급하게 촬영을 하는데요. 왜냐면은 저기 보시면은 알이 있어요. 하나. 제가 깜짝 놀랐어요. 무슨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하나 딱 보이죠. 제가 여기 사육장 청소도 해주고 좀 먹이 좀 주려고 이렇게 쓱 둘러보는데 여기 덩그러니 알이 있어서 알을 한번 꺼내볼게요. 와, 신기하네요. 일단 은신처를 좀 제거를 할 건데, 은신처를 제거하고 옆으로 좀 치우고, 와, 알을 왜 여기다 놨지? 원래는 땅을 파고 놨거든요? 신기하게 여기다 놨네요. 누가 난 건지 모르겠어요. 원래 제가 예상했던 아이는 얘였는데 얘는 땅을 계속 팠거든요. 아, 신기하네요. 지금 여기를 좀 더 파야 될 것 같은데, 이 밖에다 놨으면 다 밖에다 놨거든요. 근데 딱 알이 하나가 나와가지고 좀 당황스럽긴 하네요, 되게. 사실 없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여기다 알을 놨으니까 여기를 한번 퍼보면은 없네요. 아, 이게 밖에다 놔는 이렇게 거울을 할게요. 여기도 한번 파볼까요? 이게 진짜 너무 힘들어. 이게 손을 파야지 알을 또 넣었거든요. 자, 제가 동헤르만 알을 가지고 들어왔거든요. 오늘 날짜가 7월 4일이고 앞뒤가 구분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적어놨고요. 동헤르만. 근데 알아요. 다 어떤 알인지 다 아는데 그냥 적어놨고, 나머지 알은 별거북 알. 갑자기 뜨긴 했는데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지. 자, 이 생긴 거는 별거북 알이랑 똑같네요. 이렇게 놔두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이 개조된 와인셀러를 구입했거든요. 이거 편차가 거의 없다고 그래서. 근데 되게 좋아요, 진짜. 이게 온도하고 습도 유지가 잘 되거든요. 이렇게 넣어두면은 거의 30도에 습도는 한 80에서 90 정도 계속 이제 맞춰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 안에다가 넣어줄게요. 얘네는 또 뭔 소리야. 맨날 맨날 너네도 빨리 알을 낳아줘. 자, 이렇게 넣어두고 한 2달 정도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썩지만 않으면 계속 넣어줘도 되거든요. 자, 이렇게 넣어주고 문을 닫을게요. 자, 오늘 또 최초로 대형 사육장에서 또 동헤르만이 알을 낳아줘서 정말 또 좋고요, 기분이. 또 하나 낳았으니까 앞으로도 쭉 낳을 거니까 계속 유심히 지켜봐야 되겠네요. 자, 오늘 동헤르만 알 하나 낳았다는 소식을 알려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